그렇습니다. 오늘도 화장 지우기 귀찮은 날입니다. <laughs> 그날이 돌아왔습니다. 화장 지우기 싫을 때 난 가끔 카메라를 켠다. Nope. 사실 이제 리포터 촬영하면서 정말 음식을 다양하게 많이 먹어봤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기억에 남는 음식 방송 준비했습니다. 이런 것도 먹었다고? 충남에 있는 한 전통시장에 가면 곤계란이라고 있어요. 이제 그쪽에선 보신알이라고도 하는데 지금도 판매가 되는지는 모르겠어요. 어, 촬영 가는 이제 차 안에서 작가가 계속 어, 곤계란 먹을 수 있어요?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. 그래서 그때까지만 해도 곤계란이 정확히 뭔지 모르니까 뭐 구운 계란이라는 건가? 군계란? 아니면 뭐 고았다, 고운 계란? 뭐 이런, 이런 건가? 그래서 잘 모르지만 그래도 뭐 계란이면 다 맛있겠다 싶어가지고 어, 그럼요 먹을 수 있어요 하고 이제 자신 있게 대답을 했죠. 근데 이제 가서 보니까 오, 곤계란이 부화 직전에 다 큰 병아리가 통째 계란으로 삶은 거더라고요. 음. 아, 충격이었잖아. 곤계란이라는 말도 이제 썩었다, 골았다의 그 곤 계란이었던 거예요. 사진으로 막 보여드리고 싶은데 약간 좀 이제 보기 조금 이렇게 그런 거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아, 검색해보세요. 괜찮으신 분들은 곤계란 이렇게 검색해보면 그 막 이렇게 형태가 막 이렇게 나오는데 어쨌든 그 갓 찐 그 곤계란을 이제 그 사장님이 막 이렇게 막 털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떼어주시면서 이렇게 먹어보라고 이렇게 그 막 털을 뗄 때마다 그 형태가 막 이렇게 목이랑 이 부위가 어떤 모양인지가 너무 잘 알겠는 거예요. 어. 근데 또 거기서 어, 저 못 먹어요 막 이렇게 하면은 뭔가 사장님한테도 죄송하고 분위기도 좀 이상해질 거고, 아, 리포터가 갔는데 뭐라도 하긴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먹었죠. 엄밀히 말하면 좀 먹여주셨어요. <laughs> 와, 털과 뼈와 그, 그, 그 형언할 수 없는 그 느낌이 와. 아직까지도 그게 막 이렇게 생생하게 기억이 나는데 맛이 좋게 표현하면 그 어떤 계란 노른자의 한 천 배 정도 되는 진한 맛. 진짜 좋게 표현하면. 약간 비리죠. 먹고 나서 그 하루 동안 뭘 먹어도 진짜 거기서 무슨 생매실 같은 것도 막 씹어먹고 막 뭘 상큼한 걸 먹고 가글을 하고 해도 그 비린 맛이 네 가더라고요. 생각보단 괜찮아요, 근데. 오. 덕분에 이제 방송국에서는 굉장히 아, 이 친구가 몸을 사리지 않는 아주 열심히 성실하는 친구구나 하는 어떤 좋은 평판을 얻을 수는 있었죠. 근데 진짜 보신알이 맞긴 한 것 같아요. 다음날 화장을 하는데 화장이 엄청 잘 먹어요. 곤계란 잊을 수 없어요. <laughs> 두 번째는 어 제가 이제 사랑니가 완전 누워 있었어가지고 한 시간에 걸쳐서 정말 그 수술을 통해서 뽑았거든요. 와, 진짜 그거 해보신 분들은 알아요. 정말 턱도 빠질 것 같고 의사 선생님도 보통 힘든 게 아니에요. 이게 그 제 사랑니를 뽑아준 치과 선생님 감사합니다. 보실지 모르겠지만. <laughs> 아니 근데 정말 그렇게 고생을 해가지고 이제 뽑은 다음에 다음날 이제 제철 과일 촬영 오디 촬영을 갔어요. 오디. 근데 이제 전날 이제 냉찜질을 잘 이렇게 해가지고 많이 좀 이렇게 좀 이렇게 깔아앉은 것 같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오디 촬영을 가가지고 오디가 어디 있지 하면서 막 재미나게 촬영을 하고 있었어요. 그러고서 이제 마지막에 그 오디 한 상기 쫙 이제 차려가지고 음식을 소개하는데 그 오디 잼으로 만든 샌드위치도 있고 오디 피자도 만들고 뭐 생과일 주스랑 오디 샐러드랑 뭐 이것저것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맛있게 먹었어요. 뭐 사랑니 아프지만 이렇게 반대쪽으로 해가지고 잘 먹었어요. 근데 다음날 이만큼씩 이렇게 부은 거예요. 그래서 그리고 입을 못 벌리겠고 와, 왜 이렇게 아프지? 뭐지? 했는데 그 음식 중에 오디 와인이 있었어요. 어. 근데 사랑니 빼면 술을 먹으면 안 되거든요. 이게 염증을 이제 유발할 수 있어서 <gasps> 완전 부어가지고. 근데 이제 저는 그게 이제 술이라고 생각을 못하고 과일이 들어갔으니까 오디가 들어갔으니까 그냥 음료수처럼 이제 막 이렇게 좋다고 마신 거예요. 달짝지근하고 맛있다. 야, 치과 다시 갈 뻔했어요. 음, 정말 죽을 뻔했어요. 땡땡 부어가지고. 어우, 끔찍해. 근데 진짜 오디 와인이 진짜 맛있어요. 어, 추천드려요. 다음은 뭐든지 많이 먹으면 탈난다입니다. 그 매운맛 특집을 찍는데 하루에 한 세 군데를 가요, 보통. 그래서 아침부터 이제 아침 열 시부터 매운 짬뽕 먹고 이제 두 시간 후에 또 매운 등갈비찜 먹고 또 그 두 시간 후에 매운 닭발까지 해가지고 이제 두 시간 텀으로 이렇게 세 군데를 가는데, 와, 짬뽕집에서 진짜 매운 정말 막, 막 기침 나오는 눈물 나오는 막 그 짬뽕을 먹고 이제 또 두 번째 매운 등갈비 막 뜯으면서 이제 슬슬 약간 배가 아프기 시작한 거예요. 좋진 않아요. 하지만 닭발을 또 먹어야 되니까. 나는 리포터니까. <laughs> 그래가지고 또 이제 막 닭발을 먹었어요. 와, 집에 가는 차 안에서부터 좋지 않고 다음날 아주 그냥 배랑 또 이제 엉덩이까지 그냥 얼마나 아팠는지. 와, 오래 가더라고. 화장실에 몇 번을 갔는지. 그래서 겨우 진정하고서 다음 촬영이 팥빙수 특집이었어요. 또 또 세 군데를 팥빙수 각양각색 배추빙수 먹고 또 무슨 메론빙수 먹고 그 뭐야 그 코코넛 빙수 같은 거 먹고 두 시간 텀으로 막 이렇게 겨우 진정시킨 배 또 아프고 또 엉덩이 아프고 이제 관자놀이까지 아파가지고 띵한 그 느낌 있잖아요. 찌릿찌릿한. 평소에 좋아하는 음식들이고 디저트지만 맛있는 것도 하루에 하나만 드시길 추천드려요. 네, 리포터가 아니면 언제 그런 경험을 해보겠습니까? <laughs> 사실 정말 맛있는 맛집들 많이 다녔었거든요. 근데 진짜 베스트 맛집들은 제가 어, 상황이 좀 좋아지면 직접 가서 컨텐츠로 좀 소개해 드릴게요. 그럼 뿅! 귀찮다, 식기 유유.